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건축을 신청하려는 대지의 표고가 93.0이고요. 그 옆에 있는 도시계획 예정도로가 레벨이 78.0입니다. 그러니까 대지와 도로의 레벨 차가 무려 15m가 차이가 나는데, 이럴 경우에 이 대지가 도로에 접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권익위원회가 국토교통부에 질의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 다이아그램을 보시면은 건축법상의 도로가 있고요. 여기에 이 대지가 녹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 대지의 2m 부분이 접해 있습니다. 접해 있고요. 여기서 건축물로 들어가는 이 통로가 그 일부분이 2m 미만인 곳이 있다. 이렇게 지금 질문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구독이 강의의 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건축법질의회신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대지와 도로에 관련된 부분을 가져왔는데요. 대지는 도로에 꼭 접도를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대지가 도로에 꼭 2m 이상 접해야만 대지의 성립 조건이 되는지, 아니면은 도로에 접도하지 않아도 대지의 성립 조건이 되는지 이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허가를 신청하는 대지에 인접하여 도시계획 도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대지가 있고요. 바로 옆에 도시계획 예정도로가 있는데, 건축법상의 도로에서 도시계획 예정도로도 도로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건축을 신청하려는 대지의 표고가 93.0이고요. 그 옆에 있는 도시계획 예정도로가 레벨이 78.0입니다. 그러니까 대지와 도로의 레벨 차가 무려 15m가 차이가 나는데, 이럴 경우에 이 대지가 도로에 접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권익위원회가 국토교통부에 질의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 질문을 보시면은 대지와 도시계획 예정도로와의 높이 차이로 인해서 해당 대지에는 차량 등의 통행이 곤란한 경우에 해당 대지가 건축법상에 따른 도로에 접한 대지로 볼 수 있느냐. 그러니까 건축법상의 대지는 도로에 2m 이상을 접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은 도로와 대지 간의 레벨 차이가 무려 15m가 차이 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 대지가 도로에 접해 있는지 이 부분을 질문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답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법상의 도로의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도로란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너비 4m 이상의 도로로 규정하고 있고, 같은 법에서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이 도로에 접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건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도로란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몇 미터, 즉 4m 이상이 도로로 규정하고 있다. 이 내용이 나와 있고요.
건축물의 대지는 이 도로에 2m 이상이 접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대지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답변을 보시면은 질의하신 내용과 같이 건축허가 신청 시에 대지와 도시계획 도로나 도시계획 예정 도로에 보행과 자동차의 통행이 곤란할 정도의 대지의 고저차가 있다면 건축법상 도로로 볼 수 없다라고 국토교통부에서 답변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문구가 뭐냐면은 보행과 자동차의 통행이 곤란할 정도의 대지 고저차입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 답변인데요. 곤란할 정도라는 그 절대적인 수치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허가권자가 판단할 것으로 봅니다만은, 지금 질문을 보시면은 15m 이상의 차이가 나는데 15m를 지하로 인정을 해가지고 층을 3개 층을 또 만들 수도 있겠죠. 무리하게 우리가 해석을 한다면은 한 층에 5m씩 해서 지하 3층, 지하 2층, 지하 1층 이렇게 3개 층을 만들 수도 있다면은 도로에서 건물로 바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과하게 해석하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15m라고 보면은 여기서 국토부에서 보기에는 보행과 자동차의 통행이 곤란할 정도라고 본다. 곤란할 정도의 대지의 고저차가 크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접도 의무 규정에도 부합되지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 대지는 도로의 접도 의무 규정에 부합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은 맹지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궁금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대지에 꼭 자동차가 들어가야 됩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대지에는 자동차가 안 들어가도 보행의 출입이 없다면 또 출입에 지장이 없다면은 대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15m 이상의 차이 나기 때문에 보행도 어렵고 자동차 통행도 어렵다. 그래서 접도 의무 규정에도 부합되지 않는다. 이렇게 답변이 나왔기 때문에요. 이 부분을 여러분이 잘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질문을 보시면 상당히 깁니다. 상당히 길고 복잡한데요. 말 그대로 건축의 전문가가 아니라면은 이 질문도 이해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질문 내용이 상당히 큽니다. 제가 앞서 말한 부분이 뭐냐면 대지는 도로에 접해야 되는데, 그런데 만약에 대지가 도로에 접해 있지 않지만 출입에 지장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도로에 접하지 않더라도 대지로 인정하는 경우가 바로 예외 조항이 되겠습니다. 그 부분을 이제 자세하게 질문을 했는데요. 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건축법 44조 1항을 보시면요. 건축물 주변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지가 있는 경우에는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이 도로에 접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외 조항이죠. 예외 조항인데 여기서 중요한 문구가 뭐냐면 건물 주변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지가 있는 경우다. 공지가 있는 경우다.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령이 무엇이냐? 이 부분은 이제 시행령이죠. 시행령을 우리가 살펴봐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축법 44조에 나와 있는 이 예외 조항이 있는데 시행령을 보시면은 시행령 28조 1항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행령에 뭐라고 나와 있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지란 광장, 공원, 유원지 그 밖에 관계법령에 따라 건축이 금지되고 공중의 통행에 지장이 없는 공지로서 허가권자가 인정한 것을 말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예외 조항이죠. 대지는 도로에 접하지 않더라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지, 그러니까 광장이나 공원이나 유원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공지는 건축이 금지되고 공중의 통행에 지장이 없는 공지로서, 여기서 중요한 문구가 뭐냐면은 허가권자가 인정한 것을 말한다, 이렇게 시행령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한 부분이 뭐냐면 건축물 주변에 광장, 공원, 유원지가 있습니다. 유원지가 있으나 건축법 시행령에서 말하고 있는 허가권자의 인정이 없는 경우에도 그 건축물 대지에 대하여 건축법 44조 이 도로의 접도 의무의 조건을 만족하느냐 안 하느냐, 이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대지가 도로에 접해 있지 않고 광장, 공원, 유원지 이런 공지에 접해 있는데 건축법 시행령에서 말하는 부분은 이런 공지로서 허가권자가 인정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허가권자가 인정하지 않는 경우에도 이게 건축법상의 도로의 접도 의무에 해당되느냐, 이 부분이 적용되는지 질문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까다로운 질문이고요. 이 법 문구의 단어 하나 가지고 질문한 부분이 되겠는데, 법제처 법령해석 2021년 10월 20일에 법제처에서 법령 해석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건축법을 보시면은 건축법 44조에 대지와 도로의 관계가 나오죠. 그래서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이 도로에 접하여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다만 여기서 이 부분이 뭐죠? 예외 조항이죠. 예외 조항이 나와 있는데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뭐죠? 대지가 도로에 접하지 않아도 건축물의 대지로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허가가 가능하다, 이 내용이 되겠는데 여기서 세 개의 조건이 나오죠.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 여기서 또 인정되는 경우라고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건축물 주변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지가 있는 경우, 앞서 질문에서 보신 것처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지가 옆에 붙어 있다면 그거는 대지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세 번째가 바로 농지법의 농막입니다. 농지법의 농막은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를 해야 되지만 농지법이기 때문에 도로에 접하고 있지 않아도 건축이 가능하다는 부분이 바로 농지법의 농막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내용, 건축물 주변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지가 있는 경우에서 여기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지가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광장, 공원, 유원지, 그 밖의 관계법령에 따라서 건축이 금지되고 공중의 통행에 지장이 없는 공지로서 허가권자가 인정한 것을 말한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허가권자가 인정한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뭐 군수라든가 시장이라든가 구청장이 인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인정을 안 했지만 바로 옆에 광장이나 공원에 땅이 붙어 있다면 이것은 도로의 접도 의무에서 면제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법제처의 해석까지 올라간 부분이 되겠습니다. 법제처 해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제처의 답변을 보시면은 이 건축물의 대지에 대하여 건축법 44조 1항 각 호 외 부분의 단서 및 같은 항 2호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 이 해답만 보더라도 복잡합니다. 44조 1항 각 호 외의 부분, 그러니까 예외 조항이죠. 예외 조항의 단서라든가 같은 항 2호가 적용되지 않는다. 이 부분을 해석을 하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지가 광장, 공원, 유원지 그 밖의 관계법령에 따라 건축이 금지되고 공중의 통행에 지장이 없는 공지라는 체언 전부를 로서라는 수식어가 붙었죠. 그리고 허가권자가 인정한 것에 포함시키고 있다는 점도 이 사안을 해석할 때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건축물 주변에 있는 광장 등에 대해서 허가권자의 인정이 없는 경우에는 건축물의 대지에 대하여 이 건축법 44조 1항의 각 호의 부분의 단서 및 같은 호 2호가 적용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허가권자의 인정이 있어야만 예외 조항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원이 옆에 있더라도 허가권자가 인정하지 않았다면 이거는 도로의 접도 의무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래서 맹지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법 조항들 하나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복잡합니다만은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본다면은 예외 조항의 단서와 시행령 2호에 해당되지 않는다, 즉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꼭 허가권자의 인정이 있어야 한다. 이게 결론입니다. 허가권자의 인정이 있어야 한다는 부분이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법제처의 이 답변을 보시면은 조금 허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국어의 문구를 해석을 할 때에 그 법 문구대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니다라고 억지를 피우면서 법제처까지 올라가는 내용이 있는데, 공중의 통행이 지장이 없는 공지로서 허가권자가 인정한 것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로서라는 이 수식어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제처가 자세하게 해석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제 해설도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이 법 문구를 가지고 해석하다 보니까 여러분이 이 내용을 반복해서 학습을 하신다면 보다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 대지의 2m 이상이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도로에 접해 있는데 해당 건축물에서 해당 도로까지 통로로 사용되는 구간 중 너비가 2m 미만인 곳이 있는 경우가 있을 경우에, 이런 경우에 건축물 대지의 2m 이상이 도로에 접할 것을 규정하고 있는 이 법에 위반되는지 이 내용을 질문했는데요. 여기서 건축법 44조 1항을 보시면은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도 대지가 2m 이상 도로에 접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게 바로 예외 조항이기 때문에 출입에 지장이 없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 대지가 2m를 접했습니다. 여기 다이아그램을 보시면은 건축법상의 도로가 있고요. 여기에 이 대지가 녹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 대지의 2m 부분이 접해 있습니다. 접해 있고요. 여기서 건축물로 들어가는 이 통로가 그 일부분이 2m 미만인 곳이 있다. 이렇게 지금 질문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1.5m 구간이 일부가 있습니다. 일부가 있다. 이럴 경우에 이 대지가 도로에 접하고 있느냐 아니면은 접하고 있지 않느냐, 이 법적인 규정을 준수를 하는지 질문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땅을 보면은 별의별 땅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조금 이상한 땅들도 있고 복잡한 땅들도 있는데, 아마 이 부분에 있어서 2m를 접했다라는 이 기준에 있어서 건축물로 들어가는 이 통로가 다 2m를 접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아니다. 원칙적으로 보면은 이 앞에 있는 부분도 대지이기 때문에, 아니 대지의 2m가 접해 있지 않느냐, 그리고 대지 안에 통로는 문제가 안 된다, 이렇게 충돌이 있었기 때문에 법제처 법령 해석까지 올라간 부분이 되겠습니다. 2018년 6월 12일에 답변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답변을 보시면은 해당 건축물에서 해당 도로까지 통로로 사용되는 구간이 제반 사정을 고려할 때 건축물에서 도로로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면 건축법 44조 1항에 위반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건축 허가가 가능하다. 즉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라고 해석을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해석을 보면은 이는 건축물에서 도로까지의 구간에 피난상, 방화상에 필요한 통로를 확보해서 안전을 도모하기 위한 건축법 44조 1항의 본문의 취지를 고려해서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 등에는 건축물의 대지가 도로에 접하지 않거나 접하는 부분이 2m 미만이더라도 건축행위를 허용하려는 것입니다. 이래서 법제처에서 법령 해석이 나왔는데, 여기 법제처의 해석을 꼼꼼히 살펴보시면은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입니다. 인정되는 경우. 여기서 이 인정을 누가 할 것이냐, 즉 허가권자가 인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에 있어서 허가권자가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을 안 한다면 이 부분은 건축법상의 도로 접도가 안 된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건축법에서 피난 방화의 소화 통로가 있습니다. 통로가 있는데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90cm의 통로가 있으면 되고요. 다세대라든가 근생 같은 경우는 1.5m의 통로가 있어야 되는데, 이 통로는 뭐냐면은 대지에서 도로까지 가는 통로의 너비가 되겠습니다. 건축법에서 이제 소화나 피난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부분은 이제 건축물의 용도를 보고 단독주택을 만약에 짓는다 그러면은 최소한의 너비가 90cm만 확보를 하고 또 2m가 도로에 접해 있다면은 이 부분은 출입의 지장이 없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답신이 제반 사정을 고려할 때 이 문구, 즉 제반 사정이라는 게 하나가 나오고요. 출입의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부분, 즉 허가권자의 인정이라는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허가권자가 잘 판단을 해서 허가를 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앞서 설명한 대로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는 90cm의 피난 소화 통로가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근생이라든가 다세대는 1.5m. 자, 그러면 문제는 주차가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또 주차는 주차법에 관련된 부분이 볼 수 있는데 대지가 불가피하게 주차가 안 되는 부분은 주차를 못하기 때문에 주차 한 대당 공시지가로 계산을 해서 세금으로 납부를 하면은 면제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요. 그 부분까지 제반적으로 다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건축가 담당 공무원이 전반적인 법령들을 다 해석을 하고 그거를 다 만족을 한다면은 허가를 내줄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런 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잘 살펴보시고 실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건축법상의 대지와 도로의 조건, 즉 대지가 도로에 접도를 꼭 해야 되느냐, 그 예외조항에 대해서 질의회신을 공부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